네, 안녕하세요. 삼보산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요정입니다. 오늘 삼보산업이 드디어 상한가를 가졌어요. 천구백 원으로 마무리를 해줬는데 최고가가 오월에 삼천칠백칠십오 원이었다. 그런데 이렇게 쭉쭉쭉쭉 빠져서 기존의 주주분들께서 정말 많이 속상하셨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삼천 원대, 이천칠백오십 원에서 삼천 원대 매물이 굉장히 많은데 이분들에게 강력한 호재로 작용을 했었다. 자, 오늘 그리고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 굉장히 많이 들어왔고요. 시가와 저가가 같죠. 자, 그래서 오늘 깔끔한 주가 흐름을 보여줬어요. 그러면 오늘 왜 이렇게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고 이렇게 상한가를 가졌는지에 대해서도 어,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앞으로의 흐름까지 우리 여러분들께 한 번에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일단은 정치 테마주로 좀 부각이 된 하루였어요. 최근에 증권가와 투자자 커뮤니티에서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하고 삼보산업 한의사의 대학 동문 관계가 언급이 되면서 정치 테마주로 분류가 됐다. 자, 이게 하나고요. 자, 그리고 국내 주식시장에서 정치 테마주는 선거를 앞두고 급등하는 경우가 많죠. 자, 그래서 단기 수급이 지금 몰리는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알루미늄 소재 수요의 기대감인데, 자, 이 삼보산업은 알루미늄 합금하고 자동차 부품을 주력으로 생산하는 회사이죠. 자, 최근에 전기차, 친환경차 보급 확대에 함께 자동차 경량화가 필수 과제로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래서 알루미늄 소재의 수요가 늘어날 것이라고 전망이 나왔다. 특히 정부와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이 탄소 중립 정책을 강화하고 있죠. 그래서 삼보산업과 같은 알루미늄 부품 기업에는 장기적인 호재로 작용을 한다. 이 호재도 장기적인 호재라면은 우리가 여러분들 몇 번의 상한가를 조금 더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 삼보산업이라는 주가는 이천 원대에서 삼천 원대 매물이 많아요. 하지만 유월에서 칠월에 이렇게 많이 떨어진 경향을 보였었죠. 오늘처럼 정치 테마주로 한번 언급이 되면서 팔월을 마무리하기 전까지는 이 이천 원대에서 삼천 원대를 다시 회복해 줄 수 있다는 그런 전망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에는 수익구조 개선이에요. 수익구조 개선과 경영의 효율화. 삼보산업이 테마주로만 움직이는 기업은 아니죠. 최근에는 원가 절감이라던가 영업 경쟁력 강화 등을 통해서 수익구조 개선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자, 이런 효율화 노력은 실적의 안정성에도 신경을 쓰고 있는 거고요. 실적의 안정성을 신경을 쓰다 보면은 매출도 증대가 되고 그럼 주가가 재평가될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래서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 세 가지가 있어요. 정치 이슈가 지속되느냐, 두 번째로는 실적 개선의 추세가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세 번째로는 거래량의 변화.
왜냐면 오늘같이 거래량이 단기적으로 폭발을 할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있다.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께서 참고하셔가지고 거래량이 안정화가 되는지도 저와 함께 매매 같이 하실 거니까 같이 지켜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같이 상한가 나온 종목은 제가 뭐라 그랬죠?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다음 날에 시초가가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는지, 두 번째로는 장 시작하고 삼십 분 동안의 매매로 모든 것이 결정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유의를 하셔가지고 자, 바로 다음 거래일에 시초가가 얼마나 나올지, 그리고 삼십 분 매매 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 상한가로 삼십 퍼센트의 수익을 경험하고 싶으신 분들, 나는 경험을 해봤지만 몇 번을 걸쳐서 삼십 퍼센트를 만약에 다섯 번을 간다, 연상 한다면 정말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건데요. 우리 여러분들이 이 수익 내는 주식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오픈해놨죠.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제가 상한가 다음날 깔끔한 대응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정말 고점대 물리신 분들은 정신을 바짝 차리셔야 돼요. 이 삼보산업이 단순하게 주가가 회복을 하면 나는 본전만 찾고 나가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자, 이 오 연속, 뭐 오 연속이 아니더라도 다섯 번의 상한가를 제가 예고를 드리는데 이 상한가를 가는 종목들은 패턴이 다 있습니다. 이 패턴에 대해서 이렇게 오픈된 곳에서 모두 노하우를 알려드리긴 어렵고요. 상한가 다음 날 최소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대응 방법에 대해서 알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 번호, 제 개인 번호를 오픈을 해놨죠. 여기로 편하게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요즘 많은 분들께서 댓글을 저에게 달아주시고 계시는데 응원의 댓글 감사합니다. 자, 문자 보내시는 요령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상세 대응 자료, 지금 보고 계신 종목의 상세 대응 자료 받고 싶으신 분들은 행운의 숫자 칠 번 매수매도 타점, 오늘처럼 매수매도 타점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보내주시고요. 다른 종목이 나는 고민이 된다, 지금 물려있는 종목을 어떻게 대응할지 저에게 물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본인의 종목명 플러스 구독 보내주시면 되고요. 응원의 메시지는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감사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주식시장이 코스피가 좀 불안정한 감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수익을 어떻게 내야 되는지 방향성에 좀 흔들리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수익 내는 투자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그 중에서도 엑기스만 말씀을 드릴 거니까요. 영상 지금부터 끝까지 잘 시청해 주세요. 자, 우리가 타점이 나왔을 때 저 혼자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는 종목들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타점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렇게 타점을 공유를 왜 해드리냐면 제가 유튜브 채널을 이 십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이다 보니까 이 십만 구독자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올려드리는 많은 종목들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셔야 제 채널도 그만큼 빨리 성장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구독자 수를 늘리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멤버십이라던가 뭐 아니면 브이아이피 단톡방이라던가 이런 거 운영하지 않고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제가 여러분께 바라는 건 단 한 가지겠죠? 우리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해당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는 걸로 보답을 받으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구독하셨나요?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타점 공유를 어떻게 해드리냐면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 제가 개인 번호로 오픈을 해놨어요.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 번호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예요. 그럼 제가 매수하는 타점이라던가 매도하는 타점 문자로 그대로 공유를 해드릴 거니까 타점 받아가실 분들은 구독이라고 남기셔서 꼭 챙겨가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우진엔텍 제가 영상을 계속해서 찍어드릴 거지만 아, 그렇구나 하고 끝나시면 소득이 없죠. 우리가 주식 투자라는 거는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고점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얼마, 몇 퍼센트 수익이 났는지 세 자릿수 수익이 날 수도 있겠죠. 그래서 내 계좌에 얼마가 남았는지까지 눈으로 확인하셔야 이 주식 투자를 했다라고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자, 저희가 제가 가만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내가 뭐 저점에 매수를 했다. 그러면 뭐 주식 투자 다 한 줄 아시더라고요. 그게 아니라 매수해서 한 호가라도 싼 가격에 매수를 해서 비싸게 팔고 이 간극, 이 간극이 곧 수익이겠죠. 이 수익을 내 눈으로 봐야지만 그게 투자를 해서 돈을 벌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주식 투자의 목적이겠죠. 우리가 공부를 하는 거, 뭐 지식을 채우는데 힘을 쓰실 게 아니라 이 투자를 해서 수익을 직접 보시는데 습관을 들이셔야 이 주식, 수익 나는 주식 투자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가지고 제가 알려드리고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계속해서 구독자가 늘고 댓글에도 감사 인사를 받고 있어서 응원 댓글 덕분에 제가 힘나서 열심히 할 수가 있겠습니다. 모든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우진엔텍 영상으로 저를 처음 만나셨다고 하는 분들이라도 괜찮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언제 어디서든지 수익 나는 주식을 하고 싶다, 주식 투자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내가 한눈판 사이에 가격은 떠나갑니다. 자, 그래서 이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공감하시는 분들만 구독 두 글자, 제 개인 번호를 오픈해놨으니까 여기로 구독 두 글자를 보내신 다음에 저가 매수 그리고 고가 매도 타점을 꼭 받아가셔서 수익 나는 주식 투자 경험해보세요. 우리 여러분들이 어, 못 믿겠다 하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일단은 문자를 받아보시고 내용을 확인하신 다음에 어, 나에게 도움이 되네 하면은 그때 계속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아니라면은 어, 좋은 정보 그냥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저는 우리 구독자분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좋은 정보를 드릴 거고요. 이 좋은 정보 받아가시는 보답으로 이 구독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해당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는 보답을 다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제 주식이 올라갔다, 어, 올라갔네, 어, 떨어졌네, 어, 횡보하네, 지루하다. 뭐 이런 뭐 관망하는 자세로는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내기 어려우세요. 자, 그러니까 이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이 대응을 한다는 거는 내가 수익을 낼 자세가 준비되어 있다는 거겠죠. 이 준비된 사람한테는 어때요? 기회가 찾아오겠죠. 이 기회가 찾아오면 우리가 잡으면 되겠죠. 그 기회를 제가 도와드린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매수, 매도 타점, 수익 나는 투자하고 싶다. 한 번이라도 생각하신 분이 계시다면, 공감하신다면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우진엔텍 주주 여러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이때 사서 이때 팔아가지고 이만큼이나 수익 내실 수 있는 그런 투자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런 종목들 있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던 종목인데 상한가 가고 그 다음날 또 상한가 간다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렇게 상한가 그 다음날에 중요한 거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반복해서 말씀을 드려서 아실 텐데요. 첫 번째로는 시초가, 다음날 시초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장 시작하고 삼십 분 매매가 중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꼭 대응을 받으셔야 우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에서 수익을 내고 나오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어제 제가 올려드린 동일스틸럭스라는 종목도 전날에 상한가 갔죠. 그리고 제가 어떤 대응을 해드렸죠? 시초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장 시작하고 삼십 분 매매. 이 부분에 대해서 대응을 받으신 분들은 오늘도 상한가가 가서 얼마나 수익을 먹고 나오셨는지 감사 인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도 저를 이 영상으로 처음 만나신 분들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수익 나는 매매를 하고 싶으시다면, 그리고 단 한 번이라도 수익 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 번호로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타점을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장중에 찍어드렸던 이 아이티캠이라는 종목 지금 팔십팔 퍼센트. 자, 만약에 이게 따따블이 가면은 육만 사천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이렇게 신규 상장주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여러분들께서 어떤 종목을 갖고 계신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상한가 갈 수 있고 상한가 다음 상한가, 이 따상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상한가 다음 상한가 다음 상한가 가는 이런 종목들 있죠. 이런 종목들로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 나는 투자, 한 번이라도 수익을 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지금 멀뚱히 서서 보기만 하지 마시고 공일공 육오일팔 오공일구 번호로 구독을 보내셔서 꼭 대응을 한번 받아보시고 아, 괜찮네 라고 판단이 되시면 그때부터 계속 저와 같이 매매하시면 되고요. 어, 나는 별로야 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영상만 재밌게 보고 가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십만 구독자, 유튜브 채널에 십만 구독자를 키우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이 저에게 좋은 정보를 받아가시고 수익 나는 주식 투자를 하신 다음에 해주셔야 될 거는 이 구독 하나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해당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이미 보답을 하신 겁니다. 단체 문자로 나갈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 혹시라도 어, 내가 어떤 종목을 갖고 있는데 고민이 된다라고 하시면 구독 플러스 자신이 갖고 있는 종목을 뒤에다 붙여서 보내주시면 그분께는 따로 다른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냥 쉽게 생각해서 나는 수익 내는 주식 투자 한번 해보고 싶어요. 전 주식 투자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 혹은 어떤 종목만 사고 있어요 라고 하신다고 하더라도 다른 종목을 매수하셔서 따상에 가는 이런 경험도 한번 해보시고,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은 종목대로 계속해서 갖고 가시고 이렇게 멀티로 한번 해보시면 되겠죠. 멀티로 할 수 있다는 거는 혼자서 하긴 어렵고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하시면 조금 더 쉽게 가실 수가 있으니까 저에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꼭 좋은 정보 받아가셔서 이 수익 나는 투자를 한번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